제주의 산과 들, 그리고 푸른 바다는 기억합니다. 칠십여 년 전 아름다운 풍광 너머로 쓰러져 갔던 수많은 사람들의 죽음을. 그러나 생사조차 확인할 길이 없는 사삼 희생자들은 아직 가족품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와 제주 사삼 평화재단은 사삼 희생자와 유족들의 한을 풀 수 있도록 사삼 행방불명 희생자 신원 확인을 위한 유가족 채혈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일월 구일 금요일 아침 제주포커스 진행의 김익태입니다. 최근 반도체 클러스터의 지역 이전을 놓고 논쟁이 뜨겁습니다. 수도권 언론과 지역구 정치인들의 반발이 이어지고 있죠. 지역 이전은 국가 경쟁력을 흔든다는 주장입니다. 이 장면 낯설지 않습니다. 첨단 산업은 수도권에서만 가능하다는 믿음. 우리는 그 말을 너무 오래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반도체 산업의 핵심은 주소가 아니라 조건입니다. 안정적인 전력, 충분한 물, 그리고 분산 개발입니다. 이 조건을 수도권에 맞추는 방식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전기는 지역에서 생산해 수도권으로 끌어오고 물은 다른 지역의 희생 이후에 얹습니다. 비용과 갈등이 커지면서 효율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재생에너지 접근성, 전력계통 안정성, 기후변화 대응까지 함께 고려하는 국가 차원의 산업 전략 말입니다. 그래야 반도체 산업도 살고 국가 경제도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논의에서 제주는 왜 여전히 무풍지대일까요? 김 기자의 노파심입니다. 먼저 제주 지역 주요 뉴스 정리합니다.